안녕하세요. 뉴명성학원 원장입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함수값에 대해서 다른 유형들을 좀 한번 풀어볼 거예요. 자, 어떤 유형이 있는지 한번 같이 봅시다. 자, 함수 요렇게 식이 나와 있어요. 자, 참고로 지난번에 선생님이 알려줬던 내용을 확인해 보면 이 녀석과 y는 표기상 같이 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. 그래서 fx의 의미는 똑같이 y값을 의미를 하는데 x가 얼마냐에 따른 y값이다 라고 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. 자, 지금 이 말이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문제를 풀면서 조금 더 접근을 해볼게요. 자, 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a값을 만족하는 a값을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요걸 가지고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fa가 3이다. X가 a일 때 y는 3이다. 이런 표현 방법이라고요. 자, 그래서 지난 시간에 아마 충분히 연습했던 친구들은 지금 이 말이 어렵지 않을 거고요. 지금 이 말이 어려운 친구들은 지난 강의를 다시 한번 듣고 오면 훨씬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x에다가 a, y에다가 3을 집어넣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a를 집어넣고 여기에다가 3을 집어넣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이 된 거예요. 자, 그래서 3은 2a 플러스 1, 요게 이렇게 쓰여 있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얘 넘어가면 2 될 거고요. 2a는 2, a는 얼마다? 1이다. 그래서 2a는 2, a는 1이다. 이런 방법이었어요. 자, 조금 더 문제를 이렇게 볼게요. 위에 있는 식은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. 이 2x 플러스 1. 그러면 2x 플러스 1, 뭐가? Y가 2x 플러스 1일 때에 이 기준으로 해서 a 값을 구하시오라는 거예요. 지금까지의 어떤 형태, 함수 값을, y를 함수값이라는데 함수값을 구하는 거를 해봤다라고 하면 이제는 함수값이 주어져 있을 때 a를 구하는, 그러니까 x값을 구하는 그걸 배우고 있는 거예요. 자, 요 녀석을 보고 우리는 a, 5라는 걸 떠올릴 수 있어야 된다라고 했죠. 그래서 x자리에다 a, y자리에다 5를 집어넣어서 5, 2a 플러스 1. 자, 그래서 플러스 1 넘어가서 5 빼기 1, 2a. 그래서 4는 2a에서 a 값을 구하는 방법이죠. 굳이 답까지 안 내도 될 것 같죠?
자, 2x 플러스 1, 이번에는 fx로 표현해 볼게요. 똑같은 거라고 했어요. 똑같은 거를 하는데 표현만 다른 거니까 위에는 y라고 썼고 지금은 fx라고 쓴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a, 마이너스 9를 지난, a, 마이너스 9다. 자, 이렇게 얘를 보고 쓸 수 있어야 된다고 했죠. 자, 그래서 x에다가 a 집어넣고요. Y, 얘가 y라 그랬죠. 거기다가 마이너스 9를 넣어서 마이너스 9는 2a 플러스 1. 자, 플러스 1 넘어가면 마이너스 10 되겠네요. 자, 그래서 a는 얼마다? 마이너스 5가 된다. 이렇게 푸는 방법이에요. 자, 요번에도 뭐 계속 똑같은 문제들이에요. 식이 나와 있고요. 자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우리는 얘를 보고 뭘 떠올려야 된다고요? a, 14. 얘를 떠올려야 된다고요. 그래서 x, y가 나와 있죠? X 자리에다가 a를 집어넣고요. Y 자리에다가 14를 넣습니다. 그래서 14는 마이너스 2a, a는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전혀 어렵지 않은 문제입니다. 자, 또 문제 볼게요. 이번에는 기준식이 반비례식으로 나와 있네요. 자, 그래서 이 녀석에 얘를 집어넣어요. A, 2가 되겠죠? 자, 그래서 x에다가 a 집어넣고요. Y에다가 2 집어넣어요. 그럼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? 2는 마이너스 a분의 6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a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전체 어떻게 해요? 마이너스 6분의 1, 이쪽에도 마이너스 6분의 1 똑같이 해서 플러스 a분의 1만 남겼죠. 자, 그러면 여기 약분해서 마이너스 3분의 1. 자, 요거 두 개 비교해서 a 값은 얼마다? A 값은 마이너스 3이다. 그래야 똑같아지겠죠? 이렇게 풀면 돼요. 둘 다 역수시켜도 됩니다. 자, 다음. 자, 식이 요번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거래요. 자, a, 5를 지난다. 자, a에다가 x에다가 a 집어넣고요. Y에다가 5 집어넣고요. 5는 2a-1. 자, 그래서 넘어가서 6은 2a. 2로 나눠주면 a는 3 이렇게 되겠죠. 자, 계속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었어요. 그래서 뭐 핵심 체크에도 나와 있는데 결국에 우리가 요 식을 여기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거. 이 식과 똑같은 건 y는 이렇게 되는 게 똑같은 식이다라는 거, 요 똑같은 표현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되고요. 얘가 우리에게 주는 정보는 a, 3이다 라는 거, 요 두 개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. 자, 또 다른 유형의 문제가 나왔어요. 함수값이 주어질 때 미지수를 구한다. 뭐 요번에는 이렇게 f1은 3. 그래서 함수값 자체가 다 주어져 있네요. 자, 그때 식을 구하는 문제예요. 요번에는 식이 나와 있는 게 아니고 함수값이 나와 있고요. 근데 사실 이게 다른 문제가 아니야. 하나만 확실히 이해하면 다 풀 수 있는 문제들이에요. 자, 그러면 우리는 요 녀석을 보고 뭘 떠올려라? 9,3이다. X, 미안해요. 자, 얘가 x고 얘가 y라는 거죠. X, y 값을 알고 있는데 뭐가 문제예요? 얘가 y라고 그랬잖아요. 자, 이렇게 3 집어넣고요. 여기 x에다가 9 집어넣고요. a가 있지요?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그러면 양쪽에 뭘로 나눠요? a만 남겨야 되니까 9로 나눠요. 약분하면 a는 약분해서 3분의 1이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렇게 푸는 문제입니다. 자, 조금 더 해볼게요. 식 자체가 ax였어요. 식도 참 쉽죠? 자, y는 ax라는 식을 푸는데, 자, 요 조건을 보고 우리는 뭘 떠올려라? 마이너스 3분의 1, 1 이거를 떠올리라고 했어요. 그쵸? 자, 그러면 x자리에다 얘 집어넣고 y자리에다 얘 집어넣을게요. 자, 1은 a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. 자, 여기까지 이해를 해놓고 실제 이걸 못 구하는 경우가 왜 그러겠어요? 당연히 이 3분의 1, 마이너스 3분의 1을 처리를 못해서 그래. A만 남겨야 되잖아요. 그럼 곱하기 마이너스 3을 양쪽에다가 방정식이니까요. 똑같이 해주면 얘 없어지고 a만 남고요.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3이에요. 결국에 a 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3이다. 이렇게 접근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뭐 계속 똑같아요. 뭐 조금 식이 달라진 것 뿐인데 우리는 얘를 보면 2, 마이너스 3이라는 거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거를 x, y에 집어넣을게요. 마이너스 3은 2분의 a. 자, 이제 a만 남겨야 돼요. A를 구해야 되니까 양쪽에 2를 곱하면 a만 남죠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. 그쵸? 자, 기준식이 선생님 외웠어요. X분의 a였어요. 자, 얘를 보면 우리는 마이너스 1,3이라는 거 떠올려야 되죠? 자, x에다가 얼마 집어넣고요. 마이너스 1, y에다가 얼마 집어넣어요? 3 집어넣어요. 그러면 3은 마이너스 1분의 a가 되겠죠. A, 뭐 계산 하나 마나 마이너스 3이겠죠? 그래야 마 해서 플러스 돼서 3 될 거니까요.
자, 다음 요 녀석. 지금 기준식이 y는 x분의 a였어요. 그쵸? 근데 얘를 풀으래. 여기 나와 있는 식이 있는데 선생님이 지금 풀어주는 식으로 공부해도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. 3분의 2, 9를 지난다. 그럼 집어넣어 볼게요. 그러면 y에다가 9 집어넣고요. x에다가 3분의 2를 집어넣고요. a는 1분의 a가 되는 거예요. 맞죠? 자, 번분수 계산이에요. 모르던 친구들도 이제라도 알아봅시다. 분수분의 분수가 있을 때 요 녀석과 요 녀석이 예를 들어서 분수로 들어갈 수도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3분의 2분의 2분의 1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. 이 계산도 할 줄 알아야 돼요. 이 계산은 가운데 거 곱해서 분모로 아래로, 바깥 거 곱해서 분자로. 그래서 4분의 3 이렇게 쓰는 거거든요. 지금 얘도 마찬가지. 가운데 거에서 밑으로 어디로? 그러면 2분의 바깥 거 해서 위로 3a 이렇게 되겠죠. 그게 뭐라고요? 9라고요. 그럼 9는 2분의 3a가 될 거고요. 양쪽에 2 곱하고, 3분의 2를 곱하면 한 번에 다 날아가겠죠. 역수한 거 a만 남기고, 여기도 3분의 2. 그래서 얼마가 돼요? 3 남으니까 3이 6, a는 6 됩니다. 자, 지금 다 똑같았는데 결국에 이 식에다가 x값을 넣고 y를 넣어야 되는데 x를 넣을 때 분모에 분수가 들어가는 경우였단 말이야. 그거를 이렇게 번분수 계산하는 방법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 쉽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. 그걸 가지고 뭐 나눗셈이다 뭐다 이렇게 표현하는 방법도 있는데 이 번분수 계산은 어차피 우리가 앞으로도 계속 써먹어야 되는 부분이라서 지금 확실히 알아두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계속해서 같은 유형의 문제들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해볼게요. 자, 식이 나와 있는데 얘가 나와 있어요. 마이너스 2분의 1, 4라는 거 이제 다들 알고 있죠. 자, 그러면 얘를 x, y 집어넣어 볼게요. y에다 4 집어넣고요. a에 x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래요. 자, 요거 푸는 방법은요. a만 남겨야 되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2. 그럼 얘 해서 a만 남게 되죠. 여기도 똑같이 곱하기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8 a 값 간단하게 구해줄 수가 있어요.
자, 여러분들이 지금 푸는 문제들은 이런 연산 문제거든요. 어떻게 보면 이걸 확실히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 여기에서 응용들이 들어갔을 때도 어렵지 않게 문제를 풀어낼 수 있을 거예요. 자, 계속 해볼게요. 그래서 계속 하는 거예요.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9. 자, 그래서 x, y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9는 마이너스가 하나만 있죠. 마이너스 2분의 여기에 a 이렇게 들어가겠죠. 그쵸? x에다가 마이너스 2, y에다가 마이너스 9. 자, 이거 풀려면 어떻게 한다고요? a만 남겨야 된다고요. 마이너스 2를 양쪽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2a. 그래서 a는 플러스 18이 됩니다. 이렇게. 자, 뭐 식의 형태가 조금 변했지만 전혀 어렵게 받아들이지 않아요. 우리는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18. 얘를 보고 이렇게 뽑아낼 수 있다. 여기서도 큰 수학이에요. 자, 그럼 xy 집어넣어 봅시다. 여기다가 마이너스 18 넣고요. 2에 x는 마이너스 4, a는 그대로 있고요. 그쵸? 자, 얘를 풀어보면 얘 마팔이죠? 넘어가면 꿀8 되겠죠? 마이너스 10 되겠네요. a값 끝났습니다. 간단하죠? 식이 뭐 어려워 보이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기본만 확실히 알면 이런 거 푸는 거 연습만 해버리면 끝나는 거죠. 자, 얘는 3,2가 될 거고요. 그래서 2는 a에 x는 3이고요. 마이너스 1. 자, 그럼 얘를 풀면 넘어가면 3 되죠. A 3 곱하기죠, 얘네는. 자, 그럼 얘 어떻게 해줘요? 양쪽을 어떻게 해줘요? 3으로 나눠줍니다. 그래서 a는 1. 이렇게 간단하게 나옵니다. 자, 다음 함수 이걸 얘에 대해서 이렇게 된대요. 자, 뭐 말 어렵지 않아요. 그래서 x가 2분의 3, y가 6 된다는 거. 네, 그것만 찾아내고 집어넣으면 됩니다. 자, 넣어봅시다. 여기에다가 6 집어넣고요. X 2분의 3분의 a는 1분의 a. 아까 방금 번분수 계산 배워봤죠? 가운데 거에서 곱해서 밑으로, 바깥 거에서 위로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얘 a를 구하려면 2분의 3을 양쪽에 곱해야 하겠죠. 그쵸? 그래야 a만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? 이제 3, 3은 9. 결국에 a는 9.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.
지금까지 선생님이랑 했던 게 함수 값을 가지고 미지수를 구하거나 식을 구하거나 뭐 하는 문제였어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함수 값은 마무리가 되고요. 밑에는 이제 그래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그려볼 수 있고 그래프를 해석할 수 있는 걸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